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바우어파인트에서 나오는 MalleoLoc L 발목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주로 발목 염좌 및 낮은 등급의 인대 파열로 인한 보존적 치료와 만성 발목 인대 불안정성 및 퇴행성 기능 장애를 예방하기 위해 발목 외측을 안정화 및 지지해주는 발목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스포츠로는 등산, 자전거, 테니스, 농구, 축구 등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MalleoLoc L 발목 보호대의 경우 좌우 구분이 되어져 있는 제품으로 하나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보호대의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해부학적 모양으로 내부가 부드러운 쿠션으로 형성된 비탄성 스트랩이 포함되어 있는 L쇄는 다리 아래쪽에 위치하며 발목 외측 복숭아뼈 앞쪽과 발등을 약간 가로질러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 뒤꿈치부터 발끝까지 발가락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지원하며 보호대가 슬림하게 나와 있어 운동화는 물론 다른 신발에도 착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정강이와 종아리 쪽을 고정하는 비탄성 스트랩과 발목 관절을 안정시키는 팔자 모양으로 디자인된 비탄성 스트랩이 들어가 있어 움직이는 동안 발목이 제자리에 고정될 수 있게 도와주며, 지지대 안쪽에는 통기성 패드가 들어가 있어 장시간 보호대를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발바닥에 작은 기능성 패드를 부착할 수 있으며 걷는 동안 발을 들어 올리는 역할을 하는 근육을 자극하여 일상생활 및 스포츠 활동 시 발목의 안정화에 기여합니다.